아침에 텁텁한 입, 이것 한 잔이면 싹 사라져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십칠 년째 치과 진료를 하고 있는 박수현 원장입니다. 아침마다 양치를 해도 금세 냄새가 올라와 불편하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사십, 육십 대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거죠. 칫솔질을 열심히 하는데도 아침마다 입냄새가 심해요. 이런 경우 대부분의 원인은 입안의 건조함에서 시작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침샘 기능이 떨어지고 침 분비량이 줄면 입속 세균이 빠르게 증식합니다. 밤사이 침이 충분히 나오지 않으면 세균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황화수소 같은 악취가스를 만들어내죠. 이게 바로 아침 입냄새의 근본 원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단순한 가글액보다 녹차 가글을 권해드립니다. 녹차 속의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균 항산화 작용을 하며 입속 세균을 줄이고 구강 내 염증을 완화해줍니다. 또한 카페인 함량이 낮아 자극이 적고 점막이 예민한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티백이나 잎차로 진하게 우리고 식힌 뒤 아침과 저녁에 입안을 헹궈주세요. 혀 표면과 잇몸 사이까지 닿게 가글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한 번, 자기 전 한 번 꾸준히 실천하면 입냄새뿐 아니라 잇몸 붓기와 텁텁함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양치 단계에서는 트리젠 성분 치약으로 마무리해주세요. 트리젠은 센텔라, 프로폴리스, 금은화 등 자연 유래 항염 성분이 들어있어 잇몸 염증을 진정시키고 세균 번식을 억제해 입냄새의 근본 원인을 함께 케어합니다. 불소 대신 인산삼칼슘과 토코페롤아세테이트가 함유돼 있어 시린이 있는 분들이나 잇몸이 약한 분들에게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꾸준한 습관입니다. 아침 저녁 녹차 가글, 그리고 트리젠 양치 루틴, 이 두 가지를 생활화하시면 나이가 들어도 입안이 상쾌하고 건강한 구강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